근데 아 이게
지붕 위에 별이 반짝이고 길 위에 시간이 머물러 내 안에 나침반 따라가 오늘도 새 길이 시작돼.
<laughs> 와 이게 걸어오면서 올라오면서 말을 하니까 여기 조금 숨이 좀 차기도 하네요. 와, 아파트도 살짝 이렇게 살짝 살짝
소풍 가듯이 부동산 임장 지도 위에 펼쳐지는 세상 걸어보자 꿈의 한 조각 내일을 찾아가는 이 발자국 가듯이 부동산 임장 지, 지붕 위에
살짝 오르막길이 있어가지고 아 괜히 지금 거기 터미널 쪽에서 걸어왔나 싶기도 하고. 근데 여기에 와서 느끼는 건 폐활량이 급속도로 늘어난다.
소풍 가듯이 발걸음 가볍게 길모퉁이 설렘에 빠져 햇살이 춤추고 바람이 속삭여 발끝마다 꿈이
여기에 사시는 분들은 굉장히 건강하실 거라고 제가 믿고 있어요. 아니 지금 푸르지오에서 나와가지고 어 중간에 지금 건너는 데가 저기 옆으로 건너가는 데가 없어서 지금 제가 상당히 지금 당황스럽거든요. 이렇게 보면 어 여기가 지금 동성 일 차 모습이고 여기가 동성 이 차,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면 현대 모닝사이드 일 차, 이 차가 쭉 나온다고. 이제 센트럴 푸르지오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파트에서 조금만 내려오면은 여기 베스킨하고 메가커피가 있는데, 지금 요 길로 올라가면은 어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랑 푸른 초등학교 쪽으로 나오는데, 저는 큰 길로 계속해서 가서 요 앞에는 어떤 상권이 있는지 한번 보면서 이렇게 걸어가 볼게요. 근데 버스 정거장이 지금 맞은편에는 보이는데 여기는 지금 아, 이 중간에 버스 정거장이 없다. 없고 저 앞으로 좀 더 가야 돼요. 중간에 여기 맥도날드도 이렇게 있고요. 지금 차들이 사람으로 치면 유동인구가 엄청 많듯이 유동 차량들이 지금, 그래서 제가 아까 이 도로가 완전 메인 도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가정식자재 마트가 크게 있고 저 뒤쪽으로 지금 푸른초등학교랑 센트럴 푸르지오 있고요. 여기에 동성아파트하고 여기 대광로제비앙 있는데 좀 이따가 시, 저쪽으로 넘어가면서 시세를 알려드릴게요. 저쪽 부분은 요렇게 지금 올라가면은 바로 초등학교랑 저기 행정복지센터랑 지금 그 아파트가 나오는데, 요 대로변에서 탈 수 있는 버스 노선도 아까랑 똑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금 버스 노선 보여드렸고, 어, 지금 앞에 광역버스랑 아까도 비슷하듯이 버스들이 많이 지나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아파트 앞에는 요렇게 큰 뭐 헬스장이라든지 뭐 필라테스, 점핑몬스터 애들 저 노는 키즈 카페도 이렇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건물에 비해서 상가들이 평수가 엄청 크게 들어왔네. 요렇게 요런 앞에 있는 상가들이 예를 들어서 푸르지오 사시는 분들은 요런 상권들을 많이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옆에도 지금 테라스가 많이 짓고 있더라고요. 먼저 광주 월드 메르디앙 저기 일 단지가 벌써 지어져 있고, 그 이 단지도 예정으로 짓고 있는 것 같은데 그분들도 여기 같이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상권들이 있어요. 이렇게 학교가 있으니까 위에는 전부 학원들로 이렇게 쭉 들어와 있고, 위에서 바라보는 여기 아까 주변 환경 view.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아까 거기 어, 리버파크, 즉 광주 시내에서부터, 거기가 다운타운이거든요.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푸르지오 아파트까지 잘 왔고,
이곳이 쌍령중학교 예정부지.
그리고 이 푸르지오 아파트 기준으로 요 뒤편에 뒤편에 쌍령공원이 또 지어지거든요. 그리고 롯데캐슬이 또 들어와요. 여기 롯데캐슬 이 단지가 들어올 예정이고, 롯데캐슬 일 단지는 아까 광-, 경기 광주역 주변으로 경안천 뒤쪽, 그러니까 그것도 지도에 지금 표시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여기 주변이 지금 아파트도 많이 들어오고 엄청나게 많이 바뀔 예정으로, 그래서 한마디로 천지 개벽하는 그런 동네에 지금 제가 왔습니다. 푸른초등학교 입구 모습이고요. 여기는 유치원도 이렇게 바로 옆에 있는데, 학교 옆에 좋은 친구들 유치원이 이렇게 있고, 아파트 입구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 지금 시에서 운영하는 물놀이장이거든요. 여기가 엄청나게 지금 예쁘고 크게 물놀이장으로 운영하고 있어가지고 여름철에 굉장히 시원하게 아이들이 여기서 물놀이장을 즐길 수 있다. 그래서 사실상 요 주변에 아파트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 푸르지오 사시는 분들이 거의 독점해서 쓰실 수 있고, 뭐 그렇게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근데 아 이게 <laughs> 와 이게 걸어오면서 올라오면서 말을 하니까 여기 조금 숨이 좀 차기도 하네요. 와, 여기도 지금 계단을 올라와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 지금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에 왔고, 어, 여기가 단지 내 상가인데 굉장히 크게 구성이 되어 있죠. 상가는 여기 이 층 높이로 저기 태권도 학원이랑 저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이 층은 학원이 많이 들어와 있고, 일 층은 부동산이랑 무인카페가 들어와 있고, 여기 아트앤아트랑 여러 가지 많이 들어와 있죠. 지금 천사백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천사백 세대 규모에 맞게 상가들이 잘 들어와 있고, 사실상 어, 요 상가들 벗어나서 이용을 하려면은 제가 지금 저 밑에서부터 왔잖아요. 저 밑에 있는 상권을 또 이용해야 되는데 그럼 너무 멀고 또 힘들기도 하니까 여기 주변에 이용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저번에 여기서 버스를 한번 탔었거든요. 그 여기서 버스를 타고 이게 지금 여기 보시면 경기 광주역까지 제가 그때 어, 스탑워치를 쟀는데 낮 시간대여서 그런지 몰라도 요까지 거의 오 분에서 칠 분 만에 갔어요, 역으로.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네 정거장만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이 다시 삼을 타고 빠르게 빠르게 역으로 갈 수 있어가지고 편리하게 갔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아파트로 들어가면은 여기가 천사백 세대 중에 이십육 평이 사백 세대 정도 있고 삼십 평이 삼백사십 세대 정도 있고, 그리고 나머지 삼십삼 평이 거의 육백육십 세대예요. 그러니까 거의 팔십사 타입으로 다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저기 지금 밑에서부터 올라왔지만 아파트도 살짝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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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막길이 있어가지고, 아 괜히 지금 거기 거의 터미널 쪽에서 걸어왔나 싶기도 하고, 아 지금 오늘 그 목적은 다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리고 저기 지금 보시면은 이 아파트의 특징, 와서 보면 저렇게 안내도가 굉장히 크게 잘 돼 있어요. 지하주차장 안내도도 처음 오시는 분들이 안 헷갈릴 수 있게 이게 굉장히 지금 많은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거의 열여덟 개 동으로 나와 있고, 지금 일 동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저희가 제가 지금 여기 입구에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십팔 동까지 있는데 이렇게 올라갈수록 여기에 네 개씩 있어요. 위에는 두 개씩 있다가, 그 네이버 지도에서 보면 이게 꼭 그 새 발바닥 그런 모양으로 이렇게 꼭 닭발같이 그렇게 생겼더라고요. 요 뒤쪽으로 쌍령공원이 개발되고 롯데캐슬이 들어오고요. 최근에 도색을 예쁘게 해서 그런지 아파트가 완전히 어, 새 아파트로 신축으로 보이는데, 여기가 지금 이천십팔 년도에 입주를 했어요. 아, 벌써, 벌써 지금 팔 년 차를. 그리고 아파트에서 바로 요렇게 내려가서, 요 길로 내려가서 제가 아까 올라왔던, 저는 저기 위로 정문 쪽으로 이렇게 들어왔는데, 요렇게 학교 다니는 아이들은 요 길로 해서 요렇게 요렇게 아이들이 다니는 공간 같고, 푸른 초등학교 뒤에 예쁘게 저렇게 산이 울긋불긋 단풍까지 든 게, 아, 위에서 쳐다보니까 확실히 진짜 너무 예쁘네. 여기 옆에도 그렇고, 옆에도 지금 이렇게 가을철 이렇게 이럴 때 임장 오면은 예쁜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눈도 진짜 편안해지는 것도 있고. 근데 여기에 와서 느끼는 건 폐활량이 급속도로 늘어난다. 여기에 사시는 분들은 굉장히 건강하실 거라고 제가 믿고 있어요. 지금 저기 보시면 저기도 쭉 지금 올라가고, 여기는 구조상 제가 최근에 용인 수지에 있는 성복역 앞에 있는 롯데캐슬 엘클래시, 거기도 완전 신축인데도 불구하고 산에 이렇게 형식으로 지었거든요. 거기도 이렇게 단지 한가운데 차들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아무래도 여기는 전체를 이렇게 지하주차장으로 다 묶는 게 되게 어려, 어렵거든요. 돈도 굉장히 많이 들고, 그러면 당연히 그렇게, 그렇게 만들면은 또 분양가도 비싸질 뿐더러, 이렇게 어쨌든 요 가운데를 이렇게 쭉 올라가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십팔 동 끝동이니까 요렇게 가운데를 해서 요렇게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그리고 진짜 도색도 이 푸르지오의 랜드마크 저 국방색, 저 초록 색깔 저것도 되게 잘 칠했고, 요 색깔도 되게 예쁘게 촌스럽지 않게 색상으로 잘 나와 있어서, 아파트 위에서는 상가로 바로 이어지는 요런 요렇게 들어갈 수 있는 굴다리인가요? 뭔가 이게 하여튼 요렇게 요 길로 바로 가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시니어 클럽 앞에 있는 로맨스 가든, 여기 텃밭에 엄청 많이 자랐네. 유기농으로 키우시다 보니까 전부 다 이게 지금 벌레가 다 갉아먹었어. 여기가 다시 말씀드리면 용적률이 백오십 퍼센트에 건폐율이 십팔 퍼센트로 굉장히 쾌적한 편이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게 막상 아파트에 들어오니까 이게 요렇게 배치를 해서 그런지 여기 앞에 눈앞에 막혀있는 요 부분 때문에 어, 직접 사시는 분들은 view가 되게 잘 나오실 것 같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 옆에 view가 잘 나오실 것 같고요. 여기도 해가 지금 굉장히 잘 들고 있고, 입구에서 조금만 올라오면 바로, 어, 여기 시립 어린이집이 크게 자리 잡고 있거든요. 요렇게 어린이집은 엄마 아빠들의 출퇴근을 고려해서 입구 쪽으로 가까이 짓는 게 푸른 어린이집이 보이죠. 그리고 여기에 돌봄센터 있더라고요. 여기가 이 호점이에요. 일 호점 어디 있지? 여기가 지금 커뮤니티 센터인데 커뮤니티 센터 한번 가보고, 여기 보시면 이 옆이 다 산이거든요. 그러니까 베란다에서 보면 멋진 저 옆에 산이 보이긴 하는데, 한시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부분이 해가 조금 잘 안 드는 부분 볼 수 있죠. 여기가 지금 다함께 돌봄센터 이 호점이고, 이제 좀 이따 애기들이 와서 여기서 맞벌이 부부들, 어, 아이들을 이렇게 돌봐주시는 그런 좋은 시설이고, 여기 유지센터라고 해서 푸르지오는 커뮤니티 센터를 유지센터라고 부르거든요. 그 왼쪽이 과-, 관리사무소하고 도서관 있고, 오른쪽이 헬스클럽하고 골프장. 골프장은 굉장히 크게 크게 잘 지어놨고, 지금 보시면은 다함께 돌봄센터 요게 이게 사만 원으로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이건 선택이 아니고 그냥 필수예요, 필수. 여기가 지금 헬스장이거든요. 헬스장이고, 어, 헬스장은 오, 오전 여섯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하네. 주말은 열 시부터 일곱 시까지 하고. 와, 지금 아파트 여기 커뮤니티 센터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이렇게 올라왔는데 옆에 지금 공기가 너무 좋아서 봤더니 아파트 안에서 와, 올라오면 이게 여기 예쁜 새도 날아다니고, 요렇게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여기는 다 아파트에서 심어놓은 그 조경들이거든요. 되게 예쁘게 지금 조경을 굉장히 잘 해놨고, 이 옆에는 지금 바로 산이 있어가지고 산도 울긋불긋하니 되게 좋고, 이게 펜스 때문에 못 가게 막아놨는데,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이 푸르지오가 이름하고 비슷하게 되게 그 단지를 푸르게 이 조경에 엄청나게 많은 신경을 쓰거든요. 그래서 어, 단지 사이사이를 돌아다니다 보면 아, 조경을 진짜 잘 해놨구나, 요런 느낌이 되게 많이 드는 아파트 중에 하나예요. 요렇게 앉아서 가볍게 쉬, 쉬는 요 타이밍에도 지금 새소리도 되게 많이 들리고, 와, 진짜 너무 좋네. 여기 사시는 분들은 진짜 자연과 함께 어우러져 가지고 진짜 여기만의 독특한 색깔이 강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요렇게 채광도 굉장히 잘 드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요 동이 요 중고층에서 요렇게 보이니까 여기 끝에 있는 라인보다 저기가 조금 더 로얄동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현장에서 저렇게 바로 막힘없는 view를 요렇게 볼 수 있으니까. 저기 반대쪽에도 지금 되게 예쁘게 지금 산이 조성돼 있어 가지고요. 그냥 아파트가 그냥 산으로 포근하게 포근하게 이렇게 감싸져 있어서 아, 공기가 너무 좋았고, 아까 그 올라오는 도로가에 비해서 지금 완전 다른 세상 같아요. 같은 지역이 맞나 싶을 정도로 지금 제가 아파트 이 제일 끝쪽으로 해서 이렇게 임장을 하고 있는데, 좀 이따가 저 가운데 쪽으로 해서 이제 내려올 거고요. 여기는 아까도 말했듯이 단지가 굉장히 크고 넓기 때문에 확실히 이 동에 따라서 어, 가격 차이가 조금 날 것 같기도 해요. 시세는 이십육 평이 사억 천만 원에 지금 실거래가가 됐고, 그리고 삼십 평은 사억 오천에 실거래가가 됐어요. 그리고 어, 삼십삼 평은 오억에 거래가 됐고, 이게 거의 붙어 있어요. 이십육 평, 삼십 평, 서른세 평 이렇게 붙어 있으면 저 같으면 무조건 팔십사 타입을 선택하는 걸로. 그리고 여기 천사백 세대 중에 지금 전세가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이십육 평은 삼억 이천, 팔십사는 삼억 팔천. 아, 근데 이게 제가 아파트 갈 때마다 지금 전세를 다 보고 있거든요. 가격의 문제보다 요런 천사백 세대나 되는 곳에서 현재 전세가 두 개밖에 없는 게, 요게 지금 엄청난 전세 난인 것 같아요. 그 매매가 오억인데 일억 이천 차이 나고, 반대로 이제 갭 투자 하시는 분들은 일억 이천 정도면 요 아파트를 취득하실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처음 여기 소개시켜 드렸던 입구에서, 입구에서 밑에서 위에서 보면 나오는 장소가 여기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엘리베이터 있어가지고 엘리베이터 타고 어, 이런 단차들은 쭉 그렇게 힘들게 안 걸어오셔도 충분히 내려가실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대부분의 신축 아파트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놨죠. 거의 끝동까지 올라왔는데 여기가 지금 백십이 동이거든요. 차가 지금 여기까지 다 올라오게끔 그렇게 이 각자의 지하주차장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새싹 간이 정거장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들이 학원 버스 기다릴 때나 춥거나 더울 때는 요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좀 버스를 타는 것 같은 공간이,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은 따로 이렇게 크게 운동 안 하셔도 단지 몇 바퀴만 돌면 하루 운동을 다 끝낼 것 같은데, 이렇게 고즈막하게 여기 있는 백십삼 동은 이제 여기 끝까지 이제 뷰가 다 보이게끔 그렇게 나와 있고, 이 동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뒤에 산을 예쁘게 쳐다볼 수 있는 그런 동이고, 여기 어린이집, 가정 어린이집도 있어가지고 어, 완전 애기들은 그 영세반부터 아마 있을 거예요. 이렇게 가정 어린이집은 그 연령대를 많이 이렇게 돌봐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이런 집을 이제 만약에 어, 매수를 하신다고 한다면은 이렇게 꼭 오셔가지고 어디 쪽이 지금 내가 사려고 하는 곳인지, 그리고 호갱노노나 직방 같은 걸로 쓰리디 단지 투어 같은 것도 한번 보시고, 요런 테마들 있잖아요. 요런 테마들도 이렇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아까 말했듯이 여기만 돌아다니셔도 건강은 다 챙긴다, 이렇게 보고 저는 이제 대광 로제비앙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요런 전동 킥보드나 요런 게 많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없네. 이 중앙에도 요런 대나무 숲부터 해가지고 아파트에서 이 푸르지오가 건설할 때 상당히 많은 부분을 신경 써서 지었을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중앙이 거의 얼굴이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중앙은 꼭 확인하고 보고 내려가는 게, 그렇게 저번에도 왔을 때 그렇게 보고 하니까 좋더라고요. 자, 이제 단지를 내려와서요. 어, 저 큰 도로변에 있는 저기 대광 로제비앙부터 해서 뒤에 동성 일 차, 이 차, 그리고 현대 모닝사이드 일 차, 이 차가 있는데, 아마 저 아파트들을 다 모으면 이천 세대가 또 넘거든요. 그 뒤에 쌍용초등학교가 하나 있고요. 저기도 저번에 댓글로 누가 한번 여쭤보신 분이 계셔가지고 저 동성 아파트도 괜찮거든요. 여기 푸르지오가 조금 부담스러우시다면 저 동성 아파트도 괜찮은 게, 지금 팔십사 타입이 삼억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 대광 로제비앙 저 아파트는 신축임대도 불구하고 이십육 평이 삼억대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조금 더 여기 전세 가격 비하면 저기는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가격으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여기까지 와서 잠깐 소개를 시켜드리고, 왜냐면 여기 쌍령동이 다 개발되고 나면은 결국에는 어, 저 서희뿐만 아니라 푸르지오, 그리고 동성, 그리고 요 아파트들도 다 이제 호재를 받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 어디서 건너노 저거?
잠깐만, 저 어디서 건너가지 절로? 그리고 요 앞에 스타벅스 저기 보이시죠? 스타벅스도 있고, 그리고 아파트 쪽으로 나오면 상권이 저렇게 물류, 서울 물류 있는 데까지 쭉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보니까 저 광주 시내가 쫙 잘 내려다 보이네요. 확실히 여기 지대가 보시면 쭉 높은 거 보이시죠? 이렇게 스타벅스 드라이브 스루로 예쁘게 이렇게 있고, 스타벅스에 엄청나게 많은 텀블러랑 커피 원두도 많이 팔고 있는데 되게 예쁘게 생겼네 전부 다. 아니 지금 푸르지오에서 나와가지고 어 중간에 지금 건너는 데가 저기 옆으로 건너가는 데가 없어서 지금 제가 상당히 지금 당황스럽거든요. 아, 일단 여기 버거킹이랑 요렇게 여기도 상권이 있고 저기 대강 로제비앙도 상권이 있는데, 아니 여기 푸르지오 사람들이 나와서 여기 어떻게 건너가냐고. 선생님 이거 어떻게 건너가요? 가는 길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요렇게 해서 건너가는 길 있다 해서 다행이네. 다행인가요? 이게 안 만들어 놓은 게 이게 다행인가? 뭐가 다행이냐고 지금. 여기 인도가 없는데 지금. 잠깐만, 이거 또 어떻게 가라고? 아 여기 여기 끊겨 있는데? 아 이거 어떻게 가라고? 잠깐만, 위로 가나? 이쪽으로 일단 일단 안쪽으로 해서. 맞나 이게? 맞나 이게 지금? 와 이거 잠깐만 올라가야 돼. 와 좀 위험하다. 와 이렇게 왔는데 여기 앞에 요만한 상권들 있죠. 여기 본죽이랑 여러가지 상권들이 여기 대강 로제비앙 이렇게 대부분 이십육 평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지어가지고 저 뒤에 동성 이 차도 보이고, 아, 이제 건너가는 길이 있긴 있네. 그래서 요게 조금 아쉽네. 요게 투썸 플레이스 굉장히 큰 어, 드라이브 스루로 지어놓고, 이거 은행, 은행나무 이쁘네. 와 스타벅스 다 엎을 뻔했네. 오다가 다 없어질 뻔했어요. 아 뜨거! 이제 가는 걸로. 와 이거 투썸 플레이스 진짜 예쁘게 지어놨다. 저기 동성 저쪽 아파트로 바로 내려가는 길이 있네. 무사히 왔습니다. 무사히 왔고, 오 여긴 되게 잘 해놨네요. 와 여기서 와 광주 시내가 진짜 한눈에 다 보이네. 야 멋있다. 요렇게 해서 강제로 그냥 강제로 아파트 임장하러 다니는 요 느낌 너무 좋네요. 누가 설계했지 이런 거. 야 죽인다. 사백삼십이 번 버스가 엄청 자주 다니네요. 지금 제가 계속 보고 있는데 여기는 마트가 이렇게 크게 자리 잡고 있고, 이렇게 사거리로 나오면 어, 육교를 따라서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에도 상권이 많이 모여 있고, 로제비앙 단지 내 상가도 많이 있지만 저 옆에도 많이 이렇게 상권이 많이 형성되어 있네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치과랑 요렇게 이렇게. 어, 그리고 여기 동성 일 차 여기 들어가는 데인데 어, 여기도 저 여기가 상당히 많은 상권이 모여 있긴 하네요. 여기도 지금 상가가 요렇게 저 이삭토스트부터 해가지고 쭉 잘 돼 있고요. 커피집하고 이렇게 보면 어, 여기가 지금 동성 일 차 모습이고, 여기가 동성 이 차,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면 현대 모닝사이드 일 차, 이 차가 쭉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어, 지금 거기로 가는 길도 오르막입니다. 버스 보면 여기 사백삼십일 번하고 사백삼십이 번 요게 지금 계속 다 돌아다니면서 여기 지금 경기광주역 입구까지 가거든요. 요렇게 가는 것 같아요. 여기 모습까지 보고 어, 요렇게 저 끝까지 올라가네. 와, 저기 완전 끝까지 올라가는데, 그렇게 여기까지 보고 어, 확실히 여기는 이제 예전부터 여기 아파트가 만들어져 있었고 그에 따라서 상권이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상가들이 조금 안정적이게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면은, 센트럴 푸르지오는 뭐 비교적 최근에 들어와서 어, 그 주변에는 요렇게 모여있는 상권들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요렇게 부족하더라도 여기 이렇게 같이 요런 상권들도 같이 공유할 수 있게끔 어, 저렇게 중간에 어떤 다리가 놓여져 있어야 되는데 완전히 지금 여기랑 그냥 단절시켜 놓은 그런 느낌이에요. 메가커피부터 해가지고 컴포즈, 그리고 청년피자, 파리바게뜨, 거의 브랜드 커피집은 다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아까 보여줬듯이, 그리고 여기 상가도 되게 세대수가 삼백 세대가 안 되는데 상가가 굉장히 많아요. 상가가 많이 있어가지고 주변에 있는 분들도 같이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여기 저는 여기 큰 길가에서 아까 수없이 많은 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그 공간에서 버스를 이용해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버스를 타고 제가 왔던 광주 시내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정말 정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재밌는 호재나 다른 이벤트가 있으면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thank you.